자, 이번엔 표적 투기 도전 활동 수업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하겠습니다. 자, 도전 활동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도전 활동 중에서 어, 표적 투기 도전이에요. 자, 나오네요. 표적 투기 도전이란 어, 도구를 사용해서 표적을 정확하게 맞히거나 손과 발을 이용하여 상대를 공격하거나 상대와 맞붙어 기량을 겨루는 활동들을 어, 표적 투기 도전이라고 해요. 지금 여기 나온 것처럼 이 그림 세 가지가 여러분들 수업에 모두 어, 활동으로 나오는 것들입니다. 과녁에다가 어, 목, 어, 과녁을 목표물로 생각하고 어, 뭐 공을 던진다거나 또는 이게 음, 투기 활동으로서 이제 태권도나 이제 씨름을 하는 것들 모두 수업 중에 할 겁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아무래도 이렇게 어, 투기 활동, 어, 상대방과 뭔가를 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표적과 투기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자기 조절 능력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를 컨트롤하고 상대방에 대한 어, 존중의 자세로 이제 활동을 임해야 될 필요성 때문에 어, 지금 책에 이런 내용이 있네요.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조금 음, 옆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 진종오 선수 사격으로 우리나라의 금메달을 안겨줬죠. 자, 실수로 금메달을 놓친 진종오 선수, 다신 실수하지 않을 거야. 음, 이십팔 회 아테네 올림픽 때. 자, 다음 이십구 회 베이징 올림픽 때 드디어 어, 진종오 선수가 금메달을 딴 이런 삽화를 넣었습니다. 어, 소감을 들어보니까 주위에 신경을 쓰지 않고 흔들림 없이 표적에 집중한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격이나 음, 양궁 선수들 얘기를 들어보면 우리가 티비 속에서 경기하는 모습들을 보면 옆에 선수들의 그 경기 모습을 신경을 쓰면서 뭔가 본인의 경기를 이끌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 선수들이 어, 옆 선수들이 몇 점을 맞췄는지에 대한 생각을 별로 하지 않는데요. 왜냐면 본인들의 어, 경기에 더 집중해서 어, 임하는 모습 때문에 아마 그렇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른쪽에는 태권도 어, 투기 활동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올림픽 첫 메달에 도전한 가봉의 오바이 선수, 지금까지 이기고 있었는데 동점이 됩니다. 결국 이탈리아 선수가 금메달을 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오바이 선수 많이 아쉬웠을 텐데 결과에 승복하고 상대 선수를 축하해주네요. 어, 캐스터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태권도에서 상대 존중 모습은 올림픽 정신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뭐든지 스포츠든 시합이든 어떤 경기에 있어서 어, 승패가 난 뒤에는 격려를 해주고 또는 축하를 해주고 그, 그 모습이 어, 진정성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이 돼요. 어, 자신이 어떤 경기나 게임에서 졌을 때 어, 너무나 실망스러운 표정을 짓는다든지 아니면은 때론 또 화를 내는 친구들도 있죠. 본인이 이제 졌다는 거에 대한 실망감을 드러내는 모습들의 일부분인데, 그런 모습들은 어, 상대를 존중하는 모습이 아니에요. 어, 본인이 이겼을 때는 어, 기뻐하면서도 이제 어, 자랑스럽게 생각해도 되지만 어, 본인의 어, 승리, 승리에 대해서 진 친구들에게 이렇게 뭐 이렇게 으쓰대는 걸 너무 강하게 한다든지 하면 상대방도 기분이 많이 상하겠죠. 그러니까 졌다고 해서 또 서운한 마음으로 어, 이긴 친구를 이제 칭찬해 줄 수 없는 능력의 친구라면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laughs> 싶습니다. 자, 여기 마지막 멘트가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자신의 마음을 조절하고 집중해서 새로운 기록에 도전하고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을 갖고 규칙을 지킨다면 멋진 경기를 할 수 있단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음, 도전이란 친구가 어, 수업 시간이나 공부할 때 집중력이 많이 떨어지나 봐요. 그래서 어머니가 집중력 캠프에 가볼 것을 권했는데 과연 도전이가 집중력 캠프 가서 무엇을, 어떤 활동을 통해서 집중력을 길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실제로 여러분들 다트 있죠, 다트. 그러니까 다트를 이제 던지는 활동들이 집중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자, 어떤 게임을 했느냐? 재밌겠네요. 자, 공을 던져서 세워있는 깡통을 맞히는 게임. 이런 게임 혹시 해본 적 있나요? 어, 정식적으로 체육 시간에 한 적은 없어도 선생님은 어린 시절에 이제 깡통을 세워놓고 깡통이 소리가 나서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깡통을 맞췄을 때 울리는 그 소리가 어, 참 기분을 좋게 했던 그런 기억? 다른 걸 표적 삼아서 던지는 것보다 깡통이 그런 소리 때문에 재미가 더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공을 던져서 세워져 있는 깡통을 맞히는 게임, 우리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두 번째. 공을 굴려서 바닥에 그려져 있는 표적으로 보내는 게임. 자, 지금 원이 그려져 있고요. 음, 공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 안에 들어가는 게 좋겠죠? 어, 뭐 생각나는 스포츠 경기 없나요? 컬링. 컬링 맞나요? 컬링? 어, 컬링. 어, 똑같이 어, 뒤에 나오겠지만 본인이 공을 던져서 원 근처, 원 안에 정확하게 안착을 했어요. 근데 다음 친구가 어, 본인의 공을 밀어내고 어, 자신의 공이 공, 원 안에 안착을 한다면 어, 경기가 역전되는 그런 경우겠죠. 이런 멘트가 있습니다. 공을 던져서 표적을 맞히는 것과는 또 다르네. 힘 조절을 잘해야겠어. 자, 세 번째. 도구를 이용합니다. 도구로 공을 쳐서 컵 안에 넣는 게임. 자, 이 그림 있네요. 이렇게 볼까요? 자, 또르르르 들어가는 모습. 음. 자, 또 본인의 손의 감각으로 이제 어떤 사물을 지금 이게 공을 컵에 넣는 것보다 도구를 이용하는 거는 도구를 사용하는 능력도 아주 중요합니다. 도구를 얼마나 잘 사용하는지가 어, 아주 중요한 부분이겠죠. 자, 마지막 네 번째, 중요한 거는 어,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뭘 기르기 위한 거예요? 집중력이죠. 어, 중요한 학습 목표입니다. 자신감도 가지고 집중력도 키우고. 자, 어, 지금 구 분간의 활동 안내가 있었는데, 어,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게임 활동이죠. 선생님이 다시 어, 선생님 활동 안내를 하도록 할게요.